네, 반갑습니다. 제가 목사님보다 키가 조금 큰가 봐요. 머리가 잘렸어요. 네, <laughs> 됐죠? 이제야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여기 옆에 있는 홀트 교회를 섬기고 있고, 저는 2009년도부터 홀트에서 이 장애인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전도사로 처음 와서 홀트를 알게 되었고, 2012년도에 저는 감리교 교단에 목사 안수를 받고 지금 목사 안수 받은 지가 10년 되었습니다. 그래서 홀트 교회를 계속 섬기면서 또 감리교회 목사로 또 주중에는 우리 홀트에 계시는 장애인분들 섬기면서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저는 마스크를 벗지 않겠습니다. 우리 장애인분들을 만나는 시간이 제가 많고 또 면역력 약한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확진이 안 됐거든요. 이게 억울해서 벗을 수가 없어요. 네. 지금까지 너무 잘 지켰어요. 제가 저 자신을. 네, 우리 식구가 제 아내하고 아이들이 4명이 있거든요. 그 4명 중 놀라셨죠? 네. 결혼 안 한 것 같죠? 네. 우리 큰애가 고등학교 2학년입니다. 네. 더 놀랍죠? 네. <laughs> 고등학교 2학년짜리 큰애하고 막내만 확진이 됐고 4명이 살아남았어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걸리면 너무 억울하잖아요. 제가 마스크를 계속 착용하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사역을 하면 장애인 사역을 보통 목사님들이나 선배님들이 특수목회라고 부릅니다. 특수목회. 근데 말씀을 한 구절 제가 나누고 싶은데요. 마태복음 21장 12절부터 몇 절을 보겠습니다. 저에게 주어진 시간이 10분입니다. 15분에 올라오라고 하셨는데 지금 20분이거든요. 네, 제가 더 시간을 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21장 12절과 13절을 먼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저기까지가 제가 이제 말씀을 나누고 싶은데 말씀을 계속 보여주시면 우리는 보통 예수님께서 성전 정화 사건 하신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 본문으로 삼을 때는 12절과 13절을 봅니다. 만민이 기도하는 집을 너희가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구나. 예수님께서 화를 내시고 분노하신 장면에서 이 본문을 선택합니다. 그런데 핵심은 14절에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성전 정화를 하신 다음에 무슨 사역을 하셨는가? 그것이 메시아 사역입니다. 14절을 보시면 바로 13절 이후에 예수님께서 맹인과 저는 자들을 치유하시고 성전의 공간을 그들에게 돌려주셨습니다. 여러분, 이 본문을 이렇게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누구에도 저에게 성전 정화 사건에 대해서 12절과 13절 말고 14절과 15절을 강해해 주거나 설교했던 적은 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근데 제가 홀트에 와서 이 본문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장애인이 있는 교회가 특수하고 특수한 교회가 아니라 이렇게 많은 교인 중에 장애인이 없다는 것이 특수하고 이상한 목회입니다. 저는 그게 이상하게 보여요. 저기 말씀에 보시면 15절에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이 하신 일을 어떻게 생각했다고요? 이상하게 생각했다는 거예요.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의 메시아 사역을 이상하게 봤습니다. 성경에서 이상하다라는 표현은 저기가 유일한 구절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구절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메시아 사역을 이상하게 보는 시각을 경계해야 됩니다. 남자만 있는 교회, 여자만 있는 교회 이상하잖아요. 제가 볼 때는 비장애인만 있는 교회, 부자만 있는 교회 이상하다고요. 그게 특수목회 같다고요. 제가 하는 게 특수목회가 아니라 예수님이 하신 메시아 사역을 이상하게 생각하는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오늘날 한국교회의 모습이 아니기를 저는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홀트 가족들은 제 눈에 이 14절과 15절이 들어오도록 만들어주신 분들입니다. 저의 관점을 바꿔주셨고 제 인생과 가치와 성경 해석의 틀을 완전히 흔들어 놓으신 분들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를 떠날 수가 없어요. 이 새로운 세계로 오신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처음에는 이분들에게 제가 설교하는 것이 큰 부담이었고 큰 짐이었습니다. 근데 어느 순간 그 짐을 좀 내려놨어요.
어느 선배님이 저한테 그러시는 거예요. 야, 그 사람도 알아는 듣냐? 이러시는 거예요. <laughs> 제가 속으로만 반문을 했죠. 목사님네 교회는 성도들이 그렇게 잘 알아들어서 교회가 그 모양이에요? <laughs> 속으로만 그렇게 하고 있다가 이게 제 생각이 이제 조금씩 확장되는 거예요. 한국교회 성도들이 설교를 얼마나 잘 들어서 우리 한국교회가 이 지경이 되었을까 하는 생각으로 확장이 되면서 제가 그 설교에 대한 부담을 조금은 내려놨어요. 저를 포함해서 대부분의 비장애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나게 살 때가 많고 하나님을 배신하며 살잖아요. 그래서 설교가 필요하죠. 설교의 주제는 딱 하나입니다. 하나님께 돌아오라. 그런데 이분들은 평생 하나님을 떠난 적도 없고 하나님을 배신한 적도 없어요. 그러니 설교가 필요 없는 분들이구나. 이런 깨달음이 온 거예요. 그때부터 제가 설교에서 좀 자유로워졌어요. 그래서 저는 설교를 저 들으라고 준비해요. 저만 잘 들으면 되거든요. 네. 이제는 제 얘기는 그만하고 이제 홀트타운에 이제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드리는 말씀을 몇 가지를 드리겠습니다. 홀트타운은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이 요 공간에만 5개의 시설이 있습니다. 장애인 거주시설이 2개가 있습니다. 요양원과 타운이 있고 장애인 체육관이 있고 직업재활 시설이 있습니다. 그리고 특수학교인 홀트 학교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좀 벗어나시면 쭉 길을 따라 올라가시면 종합복지관이 있고 스포츠센터가 있고 거기도 직업재활시설이 한 군데가 더 있습니다. 그래서 고양시에서는 이곳을 홀트의 복지 벨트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만큼 이곳에 먼저 터전을 잡았고 복지 체계가 잘 이루어진 곳이기도 합니다. 이렇게까지 될 때까지는 미국인이었던 홀트씨 가문의 그런 헌신과 희생이 있고 대를 이은 그런 헌신들이 있었습니다. 그 해리 홀트 할아버지가 창립자신데 그분은 심장마비가 왔을 때 내가 하나님께서 살려주시면 내 모든 재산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곳에 쓰겠다 그런 다짐을 하시고 이 한국 땅의 모든 재산을 다 바치셨습니다. 그래서 홀트가 세워졌고 지금 한국 땅에 묻혀 계십니다. 창립자와 창립자 부인과 창립자 딸까지 이 명맥을 이어가는 주님의 교회 사역들을 저도 응원하고 기도하고 중보합니다. 특별히 장애인과 지역사회 그리고 홀트교회까지 이렇게 멋지게 섬겨주시는 그 손길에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사실 홀트교회 리모델링은 이 홀트의 숙원 사업이었어요. 홀트가 더 간절했는지 주님의 교회가 더 간절했는지 저는 가늠할 수가 없지만 그 간절함이 모여서 이 감격의 순간이 왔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선한 역사를 계속해서 이루어 가실 것을 저는 꿈꾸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그동안 보이지 않던 이 장애인들이 여기서 이렇게 많이 보일까요?
장애인분들이 대부분 시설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것도 지역사회와 멀리 떨어진 산속 시설들이 아직도 많이 있습니다. 지금도 도심 한복판에 장애인 시설이 들어선다, 특수학교가 들어선다 하면 지역 주민들이 다 반대합니다. 집값 떨어진다고. 그러나 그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홀트가 증명해내고 있잖아요. 여기 주민들은 홀트 때문에 집값 떨어졌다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오히려 지역사회 내에 장애인을 비롯해서 다양한 복지 서비스가 훨씬 더 잘 구축되어 있고 비장애인들의 삶도 더 풍요롭고 윤택하고 편리해집니다. 이제 주님의 교회가 홀트와 지역사회 그리고 발달장애인과 비장애인들이 징검다리가 되어서 우리 홀트 가족들이 더 넓은 세상, 더 따뜻한 세상, 더 행복한 세상을 경험할 수 있게 헌신해 주시기를 당부를 드립니다. 이제 몇 가지 실제적인 팁을 드립니다. 장애인분들을 만나면 처음 만나게 되면 당황스럽잖아요. 그래서 아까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들의 블루스를 꼭 보십시오. 예, 특별히 14회, 15회에는 그 영희 씨와 영옥 씨가 나옵니다. 우리 홀트에도 영희 씨와 영옥 씨가 계시거든요. 너무 신기한 거예요. 저는 눈물을 엄청 쏟았죠. 그 장면을 보면서. 여러분들 꼭 보시고 그게 도움이 되실 겁니다. 드라마라서가 아니라 실제적으로 그 대사 하나하나가 장애인분들을 어떻게 내가 함께 장애인들과 살 수 있을까를 많이 이렇게 고민한 흔적들이 담겨 있거든요. 그걸 꼭 보시고, 호칭은 교회에서 우리가 늘 쓰잖아요. 형제님, 자매님, 이게 가장 편합니다. 형제님, 자매님. 그리고 연령에 맞는 대우가 중요합니다. 우리 명보 씨가 안내도 하고 우리 미수 씨도 오고 승구 씨도 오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분들은 다 학생들이 아니고 청년입니다. 청년이고 이제 명보 씨는 20대고 미수 씨는 30대고 승구 씨는 40대입니다. 그러니까 그 연령에 맞는 적절한 호칭을 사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적장애가 있다고 어린이는 아닙니다. 예, 장애인이라고 특별한 응대 방법이 있는 게 아니라 사람을 처음 만났을 때와 똑같이 대하시면 됩니다. 제가 세 분을 소개했는데요. 그 세 분의 독특한 특징이 있죠. 경험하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제가 이제 이름은 말씀 안 드릴게요. 그 세 분 중에 한 분은 돈을 달라고 하시는 분이 있고 또 한 분은 전화번호를 땁니다. 네, 그죠? 그리고 또 한 분은 이제 만져달라는 말씀을 하시죠. 여러분 어떻게 하셨어요? 대부분 보니까 제가 듣기로는 다 해주셨어요. 돈 달라면 돈 주고, 번호 달라면 번호 주고, 만져달라면 만져주고. 왜 그러셨죠? 장애인이니까. 여기서부터 장애인 차별이 생기는 겁니다. 그런데 옆에 있는 여러분 지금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옆에 계시는 분 중에 어느 분이 나한테 돈을 달라고 그러고, 어느 분이 나한테 번호를 달라고 하고, 어느 분이 나한테 만져달라고 그래요. 어떻게 해야 되죠? 기겁을 해야죠. 뭐 하는 짓이냐고. 그게 보통의 반응이어야 돼요. 근데 장애인들에게는 다 해줘요. 이게 잘못된 겁니다. 착한 사람 컴플렉스를 버리세요. 여러분, 단박에 거절하고 화를 내고 때로는 신고도 하고, 이것이 비장애인들의 사람을 대하는 첫 번째 반응이거든요. 해달라는 대로 다 해주는 것이 결코 장애인분들을 위한 일이 아닙니다. 내 맘 편하자고 하는 거죠. 그것은 사실은 경우에 따라서는 단호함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이분들이 그 지역사회에서 그 사회 구성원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특별히 세 분 중에 두 분은 이제 홀트를 벗어나서 지역사회로 자립을 하실 겁니다. 여러분들은 착하니까 받아주지만 홀트 울타리를 벗어나서 저렇게 행동하면 저분들은 고립돼요. 아유, 장애인, 내가 그럴 줄 알았어. 변태, 쟤랑 놀지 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제 여러분은 이분들하고 한두 번 보고 끝날 관계가 아니잖아요. 이분들에게 돈 몇 푼이 아니라 단순한 호의 몇 번이 아니라 전문적인 사회복지 서비스를 지원해 주세요. 그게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형제님, 그건 올바른 행동이 아닙니다. 형제님이 그렇게 행동하시면 저도 기분이 나쁩니다. 라고 설명하시고 단호하게 거절하실 필요가 있어요. 단호하게 거절하고 구체적으로 표현하고 반복적으로 교육하는 것, 이 세 가지를 좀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단호하게 거절하고 구체적으로 표현하고 반복적으로 교육하고. 예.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세 가지를 하시되 상대방을 존중하는 마음은 잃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이건 장애인이어서가 아니라 보통의 인간관계에서도 똑같은 원리입니다. 이제 모든 말씀을 마칠 겁니다. 이제 요것과는 조금 별개지만 여러분들이 주님의 교회고 함께 지어져 가고 또 특별히 홀트에서 예배를 하고 계신다면 장애인에 대한 인권 감수성은 조금 키우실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비장애인들이 쓰는 용어 중에 두 가지만 제가 설명을 드립니다. 쓰지 말아야 될 용어, 결정장애. 이것저것 결정하지 못할 때, 아, 너 결정장애 있는 거 아니야? 라고 표현하지만 그 결정장애라는 말에는 장애는 부족한 것, 뭔가 모자른 것, 이런 것이라는 인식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럴 때는 뭐 결정장애 쓰면 안 됩니다. 또 하나는 벙어리 장갑입니다. 이 손이 모아지는 장갑이 하나 있죠. 우리는 그걸 쉽게 그냥 벙어리 장갑, 벙어리 장갑 하지만 그 장애인을 비하하는 표현입니다. 무슨 용어가 좋을까요? 손모아 장갑입니다. 예, 이것은 인식 개선이 좀 필요해서 여러분들에게 그 두 가지만 먼저 말씀드리고, 제가 제 얼굴을 공개하지 않은 것처럼 제가 모든 장애인에 대한 사역들을 다 공개할 수 없습니다. 이 시간에 조금씩 조금씩 알아가고 또 좋은 시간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